안녕하세요. 루닛 주주 여러분. 루닛이 모처럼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현재 7% 상승해 있고요. 오늘을 포함해서 3일 연속해서 양봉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만 놓고 봐서는 완벽하게 돌아서는 모습이죠. 계속해서 루닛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의 하락은 thank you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계속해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이 구간이 바닥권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중동 지역에서의 갈등이 조금씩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소식 때문에 오늘 아침에 코스닥이 2%대 가까이 하락했다가 지금은 플러스 2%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루닛이 국제학술지에 AI 바이오마커를 활용한 임상 3상 결과를 게재했죠. 기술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번에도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루닛 모처럼 반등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반등할 것이며 여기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최근 주식시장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주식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코스닥 차트인데요. 올해 1월부터 올해 7월까지는 계속해서 상승장이었어요. 8월 달에 잠깐 흔들리기는 했지만 9월 달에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고 10월 달에 갑작스럽게 중동에서 전쟁이 터지면서 이렇게 200% 가까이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해 있고요. 최소 30%씩은 기본적으로 하락해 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두 달 동안 이렇게 하락이 이어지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어하고 계세요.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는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주식으로 분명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루닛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장중에 호재가 나왔죠. 하마스가 인질 50명을 석방해 주면서 협상을 제시해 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도 지상전을 다 준비했는데 투입하기가 어려워졌고 국내외적으로 휴전을 요구하는 소리가 많아지면서 결국에는 전쟁보다는 평화를 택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소식 때문에 우리 한국 시장 빠르게 반등하고 있고요. 그동안 하락이 컸던 루닛 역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하락은 주식시장이 안 좋아서 하락했기 때문에 시장이 좋아진다면 얼마든지 반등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루닛 같은 경우에는 연말에 빅파마와 대규모 계약까지 논의 중이기 때문에 시장이 받쳐만 주면 얼마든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문제가 되는 건 아직까지 남아있는 금리 인상이죠. 금리 인상 문제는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되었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 계속해서 부담을 줄 겁니다. 다만 중동의 전쟁이 해소가 된다면 어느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을 때 그 구간에서는 한번 매도를 하시고 비중을 줄이시고 현금을 확보하신 이후에 아직까지도 금리 때문에 시장이 부담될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재매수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닛 정말 좋은 회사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런 호재도 나왔죠. AI 바이오마커를 적용했는데 효과가 극대화되었다. 이 내용이 학술지까지 게재가 되었습니다. 분명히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분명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회사예요. 다만 최근에 주식시장의 여파로 이렇게 하락했지만 오히려 이 구간을 매수의 관점에서 대응하시라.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의 관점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도 여전히 국제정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루닛이 없으신 분들 신규 매수도 좋고요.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추가 매수도 좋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오면 다시 한번 비중 축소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초보분들은 아직까지 타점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타점을 공유하겠습니다. 장중에 제가 루닛을 지켜보다가 좋은 신호가 나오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파시라고 매매 신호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특별히 무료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신호 문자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루닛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이름, 주소 이런 개인정보는 빼시고 루닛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고요. 혹시 고점에 사서 나는 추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루닛 추매라고 적어주시면 평단과 비중에 맞게 제가 1대1 맞춤형으로 자세한 추매 방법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저한테 보내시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루닛에서 손실 없이 수익으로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으셨죠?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러려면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두 번째 어디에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기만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기법. 지금부터는 저점 매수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특별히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아직 주식 초보라서 나만의 기법이 없다. 또는 아직까지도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